더러운 우리 집엔 공기청정기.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요즘 너무 추워서 환기를 하고 싶은데 창문을 열자니 너무 춥고 찬바람이 들어오고 미세먼지 가득하고 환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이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내 방의 공기를 조금 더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SK매직의 코어 공기청정기인데요. 저렴하긴 해도 고성능 필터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이미 유명하더라고요. 거기에 Made in Korea라고 하는데요. 과연 정말 가성비 넘치는 공기청정기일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제품을 살펴볼게요. 요즘은 공기청정기가 단순히 그 청정기 용도도 중요하지만 약간의 인테리어 요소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살 때 성능도 중요하지만 내 방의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고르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그냥 하얀색 네모 박스라서 어디에 배치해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깔끔하고 하얀색이기 때문에 더 튀지도 않고 세련된 느낌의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엄청 작아서 쏙 들어오는 그런 작은 디자인은 아닌데요. 그래도 적당한 크기라서 내 방에 두기 딱 좋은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작 버튼은 여기 제품의 상단 위쪽에 있는데요. 조작 버튼이 아주 심플하고 쉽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 버튼, 잠금 버튼, 풍량 조절 버튼, 모드 버튼 이렇게 있는데요. 모드 같은 경우는 공기 상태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풍량을 조절하는 자동 모드와 풍량을 좀 약하게 줄여서 소음을 작게 하는 취침 모드, 그리고 수동 모드가 있습니다. 수동 모드로 설정을 할 경우 풍량은 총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 잠금 버튼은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잠기고 다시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조작 버튼이 직관적이고 딱 봐도 이게 어떤 버튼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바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쉬운 조작 버튼입니다. 버튼의 가운데를 보시면 필터 교체 알림도 뜨는데요. 공기청정기의 핵심은 아무래도 필터잖아요. 그래서 필터 교체가 그만큼 중요한데요. 공기청정기가 아무리 좋아도 이 필터가 더러우면 정말 아무런 소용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제품 자체에서 알아서 필터 교체를 알려줘서 편하더라고요. 필터 같은 경우는 극세사 pre-filter, 활성탄 카본 필터, 그리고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 이렇게 삼 단계의 필터 시스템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극세사 pre-filter 같은 경우는 일상에 있는 그런 큰 먼지 같은 경우를 제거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자주 떨어지는 이 머리카락이나 반려동물 털 같은 것도 흡수할 수 있어요. 그리고 활성탄 카본 필터 같은 경우는 생활 악취나 기타 유해물질 같은 걸 없애주고요. 마지막으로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 같은 경우는 극초미세먼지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제거할 수 있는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삼 단계 필터 시스템으로 생활 먼지는 기본이고 그런 초미세먼지까지, 아주 작은 미세먼지까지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공기의 상태를 엘이디로 알려주는데요. 좋음은 파란색, 보통은 초록색, 나쁨은 노란색, 매우 나쁨은 빨간색으로 알려줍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현재 내 방, 내 집, 우리 회사의 공기 상태를 알 수 있어요. 사실 요즘은 보통 웬만한 이런 전자기기들이 휴대폰과 연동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지만 이 제품은 휴대폰과 연동되진 않습니다. 스마트폰과 연동되진 않아도 저는 오히려 스마트폰과 연동하는 게 가끔은 더 귀찮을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직관적으로 딱 여기서 알려주는 게 더 편한 것도 같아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를 구입할 때 물론 공기청정 능력도 중요하지만 그 소음도 중요하거든요. 풍량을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 단계 같은 경우는 거의 소리가 안 들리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과장을 안 보태고 어? 이게 켜진 건가? 다시 확인하게 되는 그런 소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아, 공기청정기가 켜졌구나 이 정도였고요. 삼 단계 같은 경우는 조금 소음이 있긴 했어요. 약간 선풍기를 틀어놓은 듯한 소음 크기였습니다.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신경 쓸 수도 있는 게 삼 단계 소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물론 삼 단계는 가장 강한 정도라는 걸 생각했을 때 전반적으로 그렇게 막 엄청 시끄럽고 막 이런 정도의 소음은 아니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정도 소음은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 공기청정기를 제가 실제로 사용을 했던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소음이 적다는 거, 그리고 이 조작 버튼이 쉽다는 거였는데요. 사용하면서 전체적으로 느꼈던 느낌은 아, 공기청정기의 정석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가격 역시 최저가를 검색해보니까 십구만 구천 원인데요. 이 공기청정기가 십이 평형인데 십구만 구천 원 정도면 딱 괜찮은 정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들이 선물이나 자기 방에 딱 두기에 적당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SK 매직코어 공기청정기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